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렇게 보기 좋고 맛 좋은 고추 보셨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홍천군 어, 동면의 친구가 재배하고 있는 예쁜 고추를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이 홍고추는 매운맛, 단맛, 담백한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. 이 홍고추는 단단하고 일반 저장성도 좋아서 관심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홍고추는 어, 갈아서 냉동이라든지 보관을 했다가 김치 담글 때 쓰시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이 빨간 고추는 물고추 전용으로 재배한 건데요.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. 가정용으로 쓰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십 킬로그램 포장인데요. 소포장으로 판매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오늘은 친구가 재배한 예쁘고 맛있는 특별한 고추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이 고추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